가능한 인프라 구축 경험을 AIIB 회원국들과 적극적으로 공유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인프라 투자는 포용적 성장에 기여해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는 사회 구성원 모두가 서로 배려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도, 위생, 전기 같은 기본 인프라는 인간다운 삶을 위한 기초적이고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교통, 통신 인프라는 지역 간 교류를 통해 균형 성장과 사회 통합에 기여합니다. 인프라 투자는 국가 간 격차를 줄이고 지역 간 격차를 줄여서 함께 잘 살고 균형 있게 발전하는 개발로 이어져야 합니다. 앞으로 투자 방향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개발될 시설이 모든 사람의 접근에 용이한지, 소외된 계층, 지역, 국가에 도움이 되는지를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포용적 성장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셋째, 인프라 투자는 일자리 창출에 기여해야 합니다. 한국은 물론 전 세계가 고용 없는 성장, 청년 일자리 부족이라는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한국의 새 정부는 사람 중심 경제를 경제정책의 핵심에 두고 좋은 일자리 창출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투자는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인프라 구축에 수반되는 건축 토목은 그 자체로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인프라를 기반으로 발전하는 제조업, 서비스업에서도 새로운 일자리가 생깁니다. 향후 ICT 인프라 구축은 새로운 산업의 출현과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좋은 일자리에 접근할 기회가 적었던 청년, 여성, 노인 등 취약계층에게 새로운 경제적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내외귀빈 여러분, 대한민국은 짧은 시간 동안 고도의 경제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한강의 기적 근간에는 적극적인 인프라 투자가 있었습니다. 고속도로와 고속철도 건설로 사람과 물류의 이동이 빨라졌습니다. 자동차 산업과 제철 산업을 비롯한 여러 가지 제조 산업이 함께 발전했습니다. 지방도시가 발전하고 지역 간 교류가 활발해졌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이 인천공항을 통해서 이곳으로 오셨을 겁니다. 인천공항은 인프라 강국 한국을 대표합니다.
공항 서비스 평가에서 12년 연속 세계 1위로 평가받았습니다. 한국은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를 아시아의 여러 이웃 국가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건설 경험은 베트남의 하노이 하이퐁 고속도로 건설 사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강의 남북을 잇는 31개의 다리 건설 경험은 필리핀 민다나오 팡일만 교량 건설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인천공항 건설의 노하우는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공항의 건설에도 전수될 예정입니다. 내외귀빈 여러분, 한국은 반세기 만에 전쟁의 폐허를 딛고 경제발전과 민주주의를 함께 실현했습니다. 전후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주는 나라로 발전한 첫 번째 국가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유례없는 정치적 격변기를 국민의 힘으로 극복했습니다. 우리의 경제적, 사회적 발전 경험이 아시아 개도국들에게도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한국은 그동안의 경험을 토대로 아시아 개도국의 경제, 사회 발전에 함께하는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개도국과 선진국을 연결하는 교량국가로서 그 역할과 책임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대시대 실크로드가 열리니 동서가 연결되고 시장이 열리고 문화를 서로 나누었습니다. 아시아 대륙 극동쪽 종착역에 한반도가 있습니다. 끊겨진 경의선 철도가 치유되지 않은 한반도의 현실입니다. 남과 북이 철도로 연결될 때 새로운 육상, 해상 실크로드의 완전한 완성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무엇보다 한반도의 평화가 아시아의 안정과 통합에 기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을 갖고 함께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번 연차총회가 AIIB의 미래 투자 방향과 정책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와 실천적인 결과를 도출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인프라 투자 확대를 통해 모든 회원국이 아시아 경제 성장에 기여하기를 기대합니다. 한국도 AIIB의 주요 회원국으로서 물적, 인적 기여를 높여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연차총회를 준비하느라 애쓰신 AIIB와 기획재정부 또 제주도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취임 후 처음으로 국제 행사에 참석을 하셨죠. 문재인 대통령의 이 AIIB에 대한 기대와 그리고 축하의 인사말을 함께 보셨습니다. 스튜디오에서 계속해서 이상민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축사가 있었는데요. 내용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AIIB가 추진할 이 인프라 개발에 대해서 세 가지 키워드를 얘기를 했는데요. 일단 첫 번째가 지속 가능한, 서두에 말씀드렸던 지속 가능한 인프라 개발이 돼야겠다.
네. 예.
그리고 두 번째가 포용적 성장을 언급했는데요.
네.
함께 잘 살고 이 균형 있게 발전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못 사는 나라나 잘 사는 나라나 균형 있게 성장하다는 얘기였죠.
그래서 그렇죠. 예, 그 의미에서 이제 두 번째 키워드로 포용적 성장을 내세웠고, 또 세 번째는 일자리 창출을 언급했습니다.
네.
특히 일자리 창출이 청년과 여성, 노인의 이런 취약계층의 새로운 경제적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라면서 일자리 창출을 얘기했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AIIB의 인프라 개발에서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해서 또 충실하게 설명을 했는데, 우리나라의 이제 발전 경험을 언급을 하면서 앞으로 개도국이 발전하는데 우리나라가 충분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예. 네.
그리고 개도국과 선진국을 연결하는 교량 국가로서 이 책임을 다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반도 평화를 언급하면서 한반도의 평화가 오면 이 아시아의 안정과 통합에도 기여가 되니 이제 아시아의 여러 국가들도 한반도의 안정에 좀 도움을 달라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의 그 말씀처럼 우리에게는 이미 어떤 전후 참 몰락했던 그런 나라에서 이렇게 고도 발전을 이룬 성장의 경험이 있거든요. 그 역할을 충실할 수 있는 그런 무대 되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이상으로 문재인 대통령의 AIIB 축사 중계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